안녕하세요. 찰리하우스의 찰리입니다. 지금부터 찰리하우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찰리하우스는 방 세 개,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하나, 주방 하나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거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에는 소파 그리고 리클라이너가 있습니다. 리클라이너는 접이식이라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큰 방이 있습니다. 큰 방에는 킹사이즈 침대, 그리고 이제 책상 겸 수납, 저기 화장대, 그리고 에어컨과 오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가 있습니다. 침대들은 수납형으로 다 열리거든, 다 비어 있는데 뭐 짐이 많으신다고 해도 뭐 여유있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밑에는 이제 드라이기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세 개 있는데 제일 왼쪽 거는 관리자용으로 쓰고 있고요. 여기도 뭐 인원이 많으신 경우에 이제 뭐 여분의 침구류를 넣어둘 수도 있고, 음, 평소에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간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간방은 이제 온돌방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이제 이불장이 있고 이제 수납장, 그리고 이제 선반형 있는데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다 비어 있습니다. 쓰실 수가 있고, 여기도 이제 충전기 겸용 멀티탭이 있고요. 이 서랍에는 보통 이 팬 하나만 있는데 다음 주에 일곱 살 꼬마 손님이 와서 특별히 준비를 해놔 봤습니다. 이 서랍에도 드라이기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도 벽걸이가 있고요. 지금은 저녁이라 해가 안 드는데 창이 두 개라서 저희 집에서 제일 볕이 잘 드는 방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이불장인데요. 이제 온돌방답게 이제 침구류가 이 인용으로 맞춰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밑에도 다 수납 공간이라서 필요에 따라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는 이제 옷걸이가 있고요. 에어컨이 있습니다.
마지막 침대방입니다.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인데 여기는 이제 퀸 사이즈 침대가 있고요. 밑에 선풍기, 그리고 이제 책상 겸 화장대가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비치되어 있는 건 아니고 제가 일부러 놔둔 이유가 혹시 유선 인터넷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대비해서 유선 포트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필요하시면 쓰실 수 있고요. 네, 옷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이제 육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제주 지역에 있는 케이씨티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 음, 약 백오십 개 이상 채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지금은 여름이라 이제 그 방향, 아, 방충 제품들을 비치를 해놨고요. 가운데는 비어 있고 오른쪽에는 보드게임이 조금 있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경우에 이용을 하시면 되고, 위에도 다 수납 공간인데요. 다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 쓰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장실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집은 가족들 위주의 공간이라 혹시 아이들도 같이 신을 수 있게 신발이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세정용품들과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여기 이제 샤워 커튼이 달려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안에 있고요. 여기는 수-, 뭐 수건 등이 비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비데가, 노비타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방입니다. 주방 이제 아일랜드 식탁 밑에는 전자레인지하고 토스트기가 비치되어 있고, 이 밑에 보시면 저희가 보통 여기 쓰레기 봉투를 넣어 놓습니다. 그래서 그 쓰레기가 부족, 쓰레기 봉투가 부족하시면 저기서 꺼내 쓰시면 되고, 옆에는 이제 청소기와 소화기, 그리고 쓰레기 봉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길쭉한 의자가 있고요. 주방인데요. 저희가 육 인용으로 하다 보니까 그릇도 충분히 많이 비치를 해놨습니다. 코렐 그릇들이라서 좀 안심하고 쓰실 수 있고, 혹시 아이들을 동반하시는 경우에 위에 이제 아이, 아이들용 컵과 식기류를 비치를 해놨습니다. 옆에는 이제 그 컵하고 이제 위에 뭐 와인잔, 이제 물, 물잔, 소주잔 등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위에는 이제 밥솥과 전기주전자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이제 커피포트가 있는데 이제 내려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덕션이 비치가 되어 있고, 인덕션 아래 보시면 이제 수저류와 뭐 기타 용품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세탁실 다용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탁기, 건조기가 위아래로 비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에 이제 분리수거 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뭐 여기서 건조하셔도 되고, 날씨 좋은 날엔 밖에 마당에 널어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뭐 직접 청소를 원하실 경우에는 이제 막대 걸레하고 밑에 걸레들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실 때 빨래하실 때 사용할 수 있게 빨래망도 비치를 해놨고요. 이 밑에는 이제 혹시 뭐 청소하실 때 쓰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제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찰리하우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